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쇼군투의 새로운 한글 패치 방법입니다. 일전에 이상한 패치로 인해서 기존 한패가 안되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그 덕분에 한패 관련 질문이 많아져서 새롭게 만들게 된 영상입니다. 자, 그럼 먼저 한글 패치를 받아봅시다. 기존 한패가 있으신 분은 생략하고 넘기기 하셔도 되고요. 다음 순서부터 보셔도 됩니다. 쇼군2 창작마당에서 풀 코리안이라고 쳐서 아래 한글 모드 스팀 에디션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선택을 하셨다면 구독을 해주셔야겠죠. 다음 바로 게임을 시작하시면 한패가 안됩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단계로 한번 가보시죠. 첫 번째로 구글에서 화면에 보이는 사이트로 들어갑니다. 화면 설명에 링크를 올려두겠습니다. 확인해 보시고요. 여기서 스크롤을 살짝 내려서 쇼군 모드 매니저를 다운받아줍니다. 두 번째는 C 드라이브 설치 기준으로 쇼군투가 설치된 폴더로 가서 일단 화면에 보이는 세 파일들을 따로 복사해둡니다. 세 번째로는 아까 사이트에서 받은 파일에 압축을 푸셨다면 이렇게 파일들이 나올 겁니다. 그 파일들을 쇼군투가 설치된 폴더 안에 붙여넣기를 해줍니다. 자, 여기까지 하셨으면 끝입니다. 그렇다고 여기서 잠깐 이 폴더 안에서 바로 실행 파일을 눌러서 쇼군을 실행시키시면 이 화면과 같이 캠페인이 잠겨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쇼군을 다시 끄시고요. 다시 스팀으로 돌아와서 쇼군을 실행해서 순서대로 화면이 나온다면 쇼군투는 정상적으로 한글 패치가 적용돼서 실행이 되실 겁니다. 아, 물론 백과사전은 안됩니다. 이 부분도 알아두시길 바라면서 즐거운 쇼군투 되시길 바랍니다.